하체 관리 어떤 식으로 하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콕콕 집어서 부위별로 적합한 시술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하체를 뺄 때는 셀룰라이트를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핫한 방이시죠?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원장 이용석입니다. 자, 오늘은 하체 관리 어떤 식으로 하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일 년, 이 년, 삼 년 뭐 운동도 해보고 스트레칭도 해보고 요가도 해보고 도대체 하체가 빠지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콕콕 집어서 부위별로 적합한 시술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막연하게 하체 종아리는 보톡스야, 상체는 지방분해주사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들으셔가지고 내 다리에 맞는 적합한 시술을 한 번쯤 디자인 짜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 같이 함께 알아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하체를 뺄 때는 셀룰라이트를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체가 셀룰라이트가 왜 중요하냐면은 셀룰라이트가 내 다리에 많이 발달되어 있을 때는 지방세포가 파괴가 안 돼요. 셀룰라이트에 붙어있는 지방세포들은 죽질 않기 때문에 셀룰라이트를 먼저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확인을 하는 게 이분이 셀룰라이트가 많은지 근육형인지를 먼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근육형일 경우는 셀룰라이트가 많다 하더라도 보톡스를 먼저 추천드립니다. 왜냐고요? 보톡스가 효과가 가장 확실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복합형하고 지방형을 한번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복합형 같은 경우는 근육의 양이 많은지 지방의 양이 많은지 비슷한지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은 보톡스를 먼저 치료를 하고 보톡스로 근육이 줄어들다 보면 누구나 다 지방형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의 포인트는 지방형 다리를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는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남녀의 차이가 조금 있긴 있어요. 뭐냐면은 여성분들은 셀룰라이트를 먼저 치료해야 돼요. 남자분들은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생기는 셀룰라이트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지방부터 파괴를 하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방을 어떻게 파괴하냐? 당연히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운동 같은 게 있겠죠. 그러면은 여성분들은 지방을 파괴하기 전에 셀룰라이트를 파괴하라고 했는데, 셀룰라이트를 치료하는 방법 일 번 추천은 역시 셀룰라이트 토닝으로 불리우는 체외충격파죠. 섬유 조직을 파괴하는 체외충격파가 들어가게 되면은 애초에 그 셀룰라이트 조직을 물리적으로 파괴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확인을 할 때는 다리가 가늘어지는 걸 확인하는 게 아니라 꼬집으면 귤껍질처럼 보이는 셀룰라이트가 있죠. 몇 번 시술이 이 차, 삼 차 진행되다 보면 같은 부위를 계속 한번 꼬집어 보세요. 그러면 그 귤껍질처럼 막 쏙쏙쏙쏙 들어갔던 부분이 느슨해지면서 셀룰라이트가 파괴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셀룰라이트 토닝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분들은 셀룰라이트가 정말 많으신 분들, 그리고 상대적으로 지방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가장 많이 빼고 싶은 허벅지 부위 중 하나가 어디죠? 허벅지 안쪽입니다. 여기는 지방분해 주사랑 울핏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죠. 지방분해 주사가 들어간 상태에서 울핏을 받게 되면은 울핏을 가장 강한 강도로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효과도 훨씬 더 좋고, 지방분해 주사인 액체가 지방층에 깔려 있다 보니까 지방층에 조금 더 많은 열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울핏이 들어갈 때 지방층이 훨씬 더 잘 파괴가 되는 장점이 있죠. 허벅지 바깥쪽은 여러 가지 시술보다는 지방분해 주사인 후아유 같은 주사가 들어가 가지고 지방만 파괴해도 생각보다 예뻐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뒤쪽을 뺄 때는 힙라인 밑에 쪽을 빼다 보면 엉덩이 라인이 굉장히 이뻐집니다. 왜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힙라인이 살짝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래서 예쁜 힙을 원하신다, 엉덩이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 인모드나 울핏을 추천드립니다. 바디 인모드가 이천 볼트의 순간적인 전류가 지나가면서 셀룰라이트도 어느 정도 좀 개선을 시켜주기 때문에 만졌을 때 셀룰라이트도 많고 지방이 많다, 저희 one pick은 바디 인모드입니다. 실제로 바로 어저께인데 종아리 받고 가신 분들도 셀룰라이트가 굉장히 심하신 분들인데 바디 인모드를 종아리 쪽으로 들어가고 바로 확인을 시켜드렸어요. 셀룰라이트가 상당히 느슨해져 있습니다. 종아리 바디인모드 효과 생각보다 괜찮으니까 한 번쯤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셀룰라이트를 파괴하면서 고주파로 탄력도 높여주고 그리고 지방까지 같이 파괴하니까 바디인모드 굉장히 좋은 시술이죠. 종아리는 뒤쪽 근육을 신경 쓰시기 때문에 대부분은 근육 보톡스, 종아리 보톡스를 시술을 하고요. 허벅지 앞쪽 중에서 무릎 위쪽에 볼록 튀어나온 근육 모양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만졌을 때 그게 근육일 경우에는 보톡스로 치료를 합니다. 무릎 위쪽은 지방분해 주사로 많이 추천드리고요. 또 무릎 위쪽을 울핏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금 종아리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가장 빼고 싶은데 가장 안 빠지는 발목이 있습니다. 발목이 가늘면 다리도 예뻐 보이고 운동화를 신었을 때 다리 라인도 굉장히 좀 이뻐 보이거든요. 상대적으로 종아리 보톡스 많아서 과발달된 근육이 많으신 분들 저희 병원 많이 오신데 그런 분들은 근육으로 발목 쪽을 먼저 잡습니다. 그리고 근육이 줄어들어서 지방만 남아있을 때는 발목 지방주사, 발목 미세주사 같은 걸로 많이 치료를 하시죠. 발목 쪽은 우리 몸에서 가장 아래쪽 중 하나죠. 지방세포는 중력에서 점점 내려간다고 했죠. 그래서 무릎 안쪽이 쌓이는 거고 발목이 점점 두꺼워지기 때문에 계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예쁜 발목 라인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시술들이 나왔는데 부위마다 너무 복잡하죠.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내가 다리 쪽에 셀룰라이트가 많은 부분인지, 탄력이 좀 떨어진 부분인지, 또는 근육이 많은 부분인지, 지방이 많은 부분인지에 따라서 시술이 달라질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리 라인이라고 해서 모든 다리 라인을 똑같은 시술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복합 시술로 들어갈 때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고 금액적으로도 오히려 적은 금액으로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다. 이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술을 받고 나서 운동을 하면 이 효과가 더 좋나요?
어떤 시술을 받고 나서 운동을 하냐에 따라 달라져요. 마사지는 웬만한 시술에 마사지 다 하셔도 괜찮은데 지방분해가 들어간 다음에 마사지를 하시면 하실수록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인데요. 지방을 빼기 위해서 우리는 운동을 하긴 해야 되죠. 근데 종아리 보톡스를 맞고 나서 종아리를 키우는 운동을 열심히 하면 효과가 떨어지겠죠. 운동은 무조건 좋지만 내가 그쪽 근육을 줄이고 싶다면은 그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별하게 뭐 이런 거는 좀 주의해야 된다는 사항들이 좀 있나요?
종아리 보톡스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종아리 보톡스를 맞으면은 가쪽만 잡아요. 그러면 코어 쪽이 남겠죠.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백을 사용하다가 칠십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칠십이 아무래도 똑같은 운동량 속에서 좀 단단해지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코어가 단단해지는 건 좋은 겁니다. 코어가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더 작은 근육으로 많은 운동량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코어가 단단해지는 건 좋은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만했던 근육이 보톡스를 받고 또 줄이고 또 줄여서 굉장히 얇아졌으면은 이 얇은 근육은 예전 근육보다 단단할 수는 있지만 라인은 훨씬 예뻐지고요. 이 코어 쪽이 잘 발달될수록 다시 커지는 현상이 적어진다. 요거를 한번 기억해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의하실 점 두 번째는 왜 벌크로 들어가는 대용량 지방분해 주사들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굵은 바늘로 들어갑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을 들어가게 되면은 허벅지 안쪽이 튀어나와서 걸어다닐 때 쓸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등산을 앞둔다든지 또는 빠르게 걸어다니는 일이 조만간 생길 것 같아 할 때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 쓸리다 보면 마찰 때문에 염증 반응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사 바늘이 막히기 전에 대중목욕탕이라든지 공공수영장 같은 걸 가시게 되면은 또 더러운 물 같은 게 들어가서 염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 나이 스케줄 같은 걸 병원 가셔서 말씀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더 알맞는 시술을 추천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태까지 나는 하체 비만을 관리하고 싶어 병원을 갔는데 병원에서는 어떤 한 가지만 고집하고 분명히 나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좀 다채롭게 시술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다리에 맞춰서 적재적소에 제일 필요한 시술들만 골라 받아보세요. 그게 빨리 예뻐지고 적게 돈 쓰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콕콕 집어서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근데 원장님 여기 진짜 가늘어지셨어요.
아, 그래요?
네, 깜짝 놀랐어요.
슈링크 유니버스?
네.
그것도 뭐 오프닝 때 한번 얘기하겠네요.
<laughs> 네, 그러면 마무리 멘트 이제.